세계 패권에 관한 주요 논문, 지금 논문 자료를 갖고 온 건데 이 자료에 보면 이래요. 자, 포르투갈부터 미국까지 보면 구십 년, 백팔 년, 백사 년, 백십 년, 백십 년부터 현재까지 이렇게, 어, 기간이 들어가고 있습니다. 그 이런 걸 보면 평균적으로 봤을 때 약 백 년 전후로 교체됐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미국, 어, 영국 같은 경우는 무려 이백 년을 해먹었습니다. 와, 대단하죠. 그런데 미국은 보면 이 시점부터 백 년이라면 사십육 년이죠. 그 경계에 서서히 다다르고 있다는 거죠. 대부분의 패권 교체는 전쟁과 혁신의 순환이었어요. 여기 이 기간이 시기를 보시면 다 연결이 돼 있습니다. 근데 그 전쟁으로 시작을 해서 다 연결된 걸 볼 수가 있어요. 어, 이러한 흐름은 주기적으로 이렇습니다. 이것도 논문의 내용을 가져온 건데 이런 과정은 혁신과 성장, 위-, 경쟁, 위기를 통해서 하나의 흐름이 바뀐다고 그래요. 그래서 제가 각색을 해본 건데 하나의 주기를 백 년으로 본다면 시작과 끝은 전쟁이었어요. 이 전쟁을 통해서 패권의 변화 그리고 질서가 새로 생기죠. 그리고 그 패, 그 과정에서는 어, 패권국이 혁신을 통해서 성장을 하고 그리고 성장을 통해서 경쟁을, 어, 경쟁이 심화되면 그 다음에 위기가 찾아오고 새로운 도전자에 의해서 새로운 질서가 생기는 이런 흐름 같아요. 어, 이거는 마치 파동이론 같아요. 저는 파동이론을 좋아하는데, 어, 콘드라티에프 같이 이 기간 동안에 보면 본질적인 뭔가가 바뀌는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참 흥미로운 것 같습니다. 중요한 건 이거죠. 이러한 전쟁이나 흐름이나 질서가 바뀐다면 우리에게 어떤 일이 있을까? 그것을 찾아봤는데, 어, 전쟁이, 어, 최근에 엄청 많아 있었어요. 하지만 우리가 가장 쉽게 이, 그, 익히 알 수 있는 것들, 이 차 세계대전, 베트남 전쟁, 그리고 걸프전 이런 걸 가져와 봤습니다. 어,